아, 팀장을. 자, 좀 잘 보이게 한 줄로 서봐. 내가 보는 방향으로다가. <laughs> 아니 진짜 가로로 가로로 가로로. 아니 뭐 급식 급식 받아?
아이돌 대열로 서라고. 아이돌 대열로.
자, 기준 명명명 기준.
기준.
양팔 간격 좌우로 나란히.
하나 둘 야.
어, 야 그거 어떻게 하냐? 하나 둘 야 하는 거 어떻게 알았냐? 자, 이렇게 하고 앞으로 나오지 말고 들어가. 자, 자 그러면은 오늘 저 세 팀, 세 팀으로 나눠서 사 대 사 대 사 리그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고요.
진짜 금쪽이밖에 없다.
자, 민크스랑 팀하고 싶다 거수.
세 명.
세 명.
오케이, 좋아. 오케이, 느낌 왔다. 퍼킹 비버 너 나와. 자, 다음. 자, 다음.
말 잘 듣는 대로 뽑아야 돼.
<laughs> 없어. 그러면 그럼 나 뽑아야 돼.
게임 제로 일로 와.
아, 김, 아 김재롬 내가 데려갈라 했는데. 꼬꼬대 가서 한 명 뽑아. 쟤네 왜 야바이 하냐고.
오케이, 나 선윤.
쟤네-
나 선, 선윤.
아, 아 이런 말하기 그렇지만 진짜 반찬 없다. 야, 김과장 일로 와. 아, 저 새끼 너무 날 망쳐가지고 팀으로 데려와야 돼. 김과장 일로 와. 아, 씨, 그랑베?
와.
그랑베 데려갈게.
와, 좆됐다.
그런 변수 좋아하긴 해.
아니 이 새끼 진짜. 야, 뒤질래? 야, 이거 야, 팀 새로 뽑아도 되냐? 오케이, 강토 일로 와.
나다 싶으면 와. 너 말고.
<laughs>
너 말고.
나 아니었어.
진짜 잔인하다. 얘들아, 근데 민크스랑 강토 한 팀 보여주자. 강토야 우리가.
오케이.
오케이, 제대로 보여주자. 야, 그래서 야, 저 선우과장 마이크 안 켜? 사람들이 너의 목소리를 그리워한다고.
내가 아까 좀 상처를 받았단 말이지.
왜, 왜 상처를 받았어?
아니, 나 뽑혔을 때 채팅창에 누가 헐 예능 조합이다.
<laughs>
내가 그 채팅을 봐버렸어. 왜 나 뽑히는 순간에 그 얘기를 하시는지.
헐 예능 조합이다. 맞는 말이네. 어, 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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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이번 판 제캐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. 아, 야 생각해보니까 제캐팀 멤버 너무 너무 씨부레 올스타인데? 근데 야 요새 선현도 잘해. 아 근데 아 은근 밸런스 맞겠다 여기.
아 이거 문어도 안 나온다. 이러면 안 되는데?
그냥 이거는 포기하고 랩을 다시.
그래.
그냥 이거 상대가 포가 너무 잘 떴어.
야 오늘 오늘 웬일로 올챙이 열심히 하냐?
올챙이
시원하게 하네.
아, 괜찮아 괜찮아. 첫판 정도 줘도 돼.
야 이 팀 일 등 뮤명명인데?
야, 이번엔 또 제캐팀이 일, 이, 삼이네.
네즈코 제롬은 미호인데.
<laughs>
이렇게 망함.
나 일단 쉴게. 나 이거 슛 쏴야
All cancel 할 수 뭐야? 얘 어디가?
아 진짜.
아니 진짜 얘 어떡하냐.
멘탈 나갔는데?
아 이런 말이 그런데 여러분들 팀장들 밸런스 잘 맞는데요?
아이고야.
오케이, 고질란에 패러 가자.
아, 왜 이러지? 멘탈이 깨지냐. 나 오늘 이렇게 못하냐.
야 멘탈 나갔다. 진짜 멘탈 나갔다. 얘들아 잠깐 갔다 올게.
노래.
고질라님 방 초대해주시면 되고, 얘 경기 너무 잘 봤고 저기 소문트님 말리셨어 얘. 가자 얘들아, 죽이자. 얘들아 나 입 털고 와서 이겨야 돼.
뒤에서 빨고 빨고 있었는데.
꼬대기.
무너운 거 같은데.
깜복 조심.
아니 쟤 나한테 왜 저래? 긁은 건 민크스인데.
같이 긁은 거 아니?
와, 야 밍명명 잘해. 캔슬했어.
진짜 큰일 났다 이거야.
맞아, 큰일 났는데? 나 당 맞고 바로
선윤 죽였어. 선윤 죽였어. 일단 나,
나 도착했거든? 얘들아 올라와봐 올라와봐. 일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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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야.
나 물착 못했어.
빨리 올라와! 보여줬다 얘들아, 팀장으로서.
죽였다.
야 밍명명 대 민크스였다.
아 앞으로 계속 보여줘라.
선윤의 멘탈을 박살내고 가야 돼 우리는.
긁어 긁어.
잘못 눌렀어요. 미안해요.
아 우리가 몇 골라야 돼.
오케이 얘들아 맵 뭐 할래?
해달하재.
아니야. 야 사말 상의하고 쳐야지. 야! 야!
전판 우리가 이 전판.
아니 세상에.
나 문어간다 문어간다.
문어간다 문어간다.
캔슬된 거 같은데. 안 됐네.
아 씨발 좆됐어 얘들아. <laughs> 얘들아 살려줘. 얘들아.
덕 친다 덕. 덕의 저주.
얘들아. 얘들아 나 뒤태밖에 그냥 일, 이, 삼 해줘.
이겼어 이겼어.
나이스. 가봐 일단.
됐어.
나이스.
아, 아 맞네.
나이스.
그거 봐, 내가 강투 뽑으라 했지.
봐봐. 루미네 녹으네요.
문어간다?
복고랑 녹였어.
나 김과장한테 치였어.
어, 문투 쳤어 내가.
나이스. 이대로 가자.
나 이거 삼 등. 아 우리 팀이네. 오케이.
루- 루미나 분노야?
사 등 무조건 문어가 상대 거.
아니 아니야.
일단 내 문어. 하나 간다.
캔슬했어 캔슬했어.
루미나 떨어짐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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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삼 등까지 갈만해 갈만해 갈만해. 가 가 가 가 가 가가. 나 분노야 분노야.
이겼어.
어.
슈 쓰고 슈 쓰고 점프 이 등.
이거지.
일, 이, 삼, 사, 오.
뭐지?
나이스!
너무 잘한다.
지렸다.
확실하잖아.
보고 있나 김재캐?
듣고 있냐, 분명하면. <laughs>
아니 긋는 척만 했어야 되는데 진짜 그거 가지고 목에 바로 자국 남았는데요? 아 아파라. 나 빨고야. 올라갈 수 있어?
꼬꼬대 녹았다.
이거 사 등만 먹어봐.
어, 아,
삼 등. 와!
와! 이겼다.
이겼, 이겼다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이겼다.
김치캐 보고 있다. 씨.
<laughs>
이번에 내 느낌 한번 믿어줄래? 나 진짜 피노키오의 모험이 느낌이 딱 왔어 지금. <laughs> 참고로 나 오끝. 그런 건 마이크로 하자. 아이 씨발.
뭐?
나는
아니 끝이라며. 끝이 내가 끝이지 임마.
아니 얼마나 끝으로 가는 거야 지금.
아니 끝이라며. 아니 저 정도 가야 끝이잖아요 여러분. 나 변폭이거든? 봐봐, 나 일단 변폭 들고 있어. 내, 내가 뒤에 두면 그냥 녹일까? 아 씨부레.
녹일 수 있다면?
뒤에 우리 둘이가 녹았어. <laughs>
아니 근데 내가 잘못 봤나? 김 과장이 날린 걸로 보였는데?
저 빨구였는데요.
그래요?
남티비.
올라왔어 올라왔어. 뭐야, 나 우리 팀 일 등이야? 아니네.
어, 아니?
그래서 내가 뒤로 보내줬어. 어때?
고마워.
아, 그 별로 뿐만에 말씀.
나 춤추는 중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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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김 과장 잡아가서 강토야 문어 뽑으면서 와야 돼.
이게 사 등이 공격템이 잘 안 나와.
야, 나, 사, 나 닭이야. 나 닭이야. 역전해봐. 버렸어.
뭐야?
나 팀실! 팀실!
조금만 빨리 쓰지.
<laughs>
나, 나 팀실이야. 깨지면 말해.
선윤 분노인가 본데?
깨졌어.
나 팀실이야. 내가 쓸게.
아닌가 봐. 나도.
야, 공격템이 진짜 거짓말로 하나도 안 나와.
와, 아, 대
오케이. 오늘 민규 형의 감은 믿지 않는 걸로. 백회랑 할 때도 비등비등했잖아. 세 팀 다 밸런스가 맞는 게 아닐까?
그렇다고 볼 수 있어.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해. 우리가 좀 근소하게 앞서고 있다라고 난 느껴 사실.
어, 어차피 나는 안 잡힐 거리구나.
나 루미네까지 잡아봄. 루미네까지 잡아봄. 못 잡음 못 잡음.
나 여기서 슛 쏜다?
잡혔음.
들어간다.
돌아왔나?
아, 아 이게 무슨, 아 이게 왜 육 등이야?
난 해줬다?
나도 두 명 녹아, 녹여줬다.
야, 재상이가 형은 끝나고 상처리 좀 맞아야겠다는데.
가서 맞고 와.
야,
제발.
내 감 한번 믿어볼래?
아, 아 진짜 믿기 싫다.
와, 싸움.
이거 뮤명명
아니 야, 의견을 내고 채팅을 치라고 이 새끼야.
아니 애들이 내 감 믿는데.
아니 나 믿는다게 의견을 한번 들어보겠다는 의미였지.
저러고 해달도 이겼어 우리가.
오케이 가봐.
아니 이거 아니야?
아,
아니 내 감 믿는다며. 그럼 내 그거에 따라줘야지.
아 오케이 알았어. 집중 집중 가자. 아 진짜.
나 저거야.
이게 뭐야?
부두 그냥 쓸게.
어, 나 폭 있다. 어.
형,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?
진짜 미안하게 생각해.
일단 폭 깔게.
야, 뒤에 나야! 나만 맞았잖아.
아, 뒤에 상대 세, 네, 세 명이나 있었잖아.
쉴드였어.
그래? 미안. 어, 어, 나 폭도 있어. 쏠까 말까.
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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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
아, 개웃기네 그냥.
아이씨,
아이, 망했어.
됐다, 이거, 이거 차라리 비통할게.
오케이. 없는데 아무도?
적구만.
민크스가 다 밟았어.
그래서 지금 내 탓이라고? 아이씨.
당연한 거 아니야?
아이씨.
육, 칠, 팔 차렷.
<laughs> 아, 진짜 이번 판 이겨야 돼, 얘들아. 아, 진짜 제발.
뭐 육 대 사네?
선현한테 입 개털었는데. 이 맵 다시 안 되잖아. 좆됐다. 와, 저게 피하네. 아니, 저 뭐야, 저 무빙.
야, 이거 해줘야 돼.
아, 저기 왜, 왜 이렇게 구두를 들고 와?
아, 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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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
어머나.
뭐야? 와, 씨.
아, 이제 앞에서 두 명이나 다 망한 거야.
상대 쉴드야.
그냥 똑바로 안 해?
아, 뭐해! 이 맵 왜 오라! 마우에잖아.
아니, 마지막까지 일, 삼, 사 아니었어?
아, 뭐해!
아니, 나 방 맞고 떨어지고 김 과장이 내 바로 뒤에서 바로 문어 달려가지고 지나가는 문어 바로 맞았어.
알, 알, 알.
야, 그러면 이, 삼, 사, 오인데 문어 날려야지 안 날리냐?
아니, 문어 날린다는 말도 안 했잖아. 김 과장이 내,
자, 일단은 저 피고 측 김강토 입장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말씀하세요.
김 과장이 내 바로 뒤에 있었어.
몇 등이었죠?
거의 칠, 팔? 근데 김 과장이 바로 뒤에 있는데 핑문을 쐈어. 그럼 지나가는 문어에 그럼 내가 맞겠지? 그래서 맞아서 더 망했어.
그 칠, 팔 등이 문어 쏜 걸로 지금 <laughs> 싸우는 거예요? 혹시 뒤지실래요? 일단 김 과장 솔직히 그 타이밍에 문어 무조건 써야 되는 타이밍이 맞았습니다. 근데 칠 등인 김강토의 입장에서 브리핑이 없었던 부분은 솔직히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. 그 부분에 대해서 김 과장 씨께서 인정하고 다음 경기로 넘어가야 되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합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, 두 분?
근데 민크스 왜 민크스 빠질라 그러지? 육 등.
이 자식들아, 일 등은 난데 내가 조용히 있는데 자기들끼리 싸워, 씨. <laughs> 가만히 있는데요.
안녕하세요. 그 재무철 변호사입니다. 제가 모든 상황을 봤, 제가 모든
나가, 초대할 거니까 나가.
<laughs>
상황을 봤거든요. 이 상대가 부두를 잘 쐈어요.
아니, 왜 갑자기 들어와서
맞아요.
야,
전혀 다른 논점을 또 접근하세요?
야.
자, 초대할게요.
내가 테런 메시지 하나 보낼 테니까 잠깐 방송 좀 가려볼래?
가렸어, 가렸어. <laughs>
뭐 할래?
우리
강토 머릿속에 번뜩이는 맵 없니?
블럭해?
진짜 번뜩이는 맵을 고른 거야?
어.
블록함, 아, 자, 아유, 씨. <laughs>
아니, 뭐 하는 거 아니냐고. 이거 이건 안 되지.
왜 템을 먹었는데 템이 사라졌어.
얘들아, 나 같은 경우에 엄마가 보고 싶어.
민크스 뭐해?
아, 나 말하고 있는데 왜 시작을 눌러 그러게. 나 입에 자신 없다고.
상이 너무 오래 하면 안 돼.
아, 왜 안 되는데요?
아, 루즈해져.
아, 충분히 상의할 수 있잖아요.
콜라 맞았다.
나도 옆에 우리 팀이 있었으면 좋겠다.
뒤에 나야.
오.
네가 그 말 처음 시작할 땐 나였어.
네.
왜 난 취급 안 해줘?
못 봤어.
해주잖아.
오케이, 앞에서 일 등, 뒤에서 일 등 다 우리가 먹었어.
역전의 싸발점이다 이제.
그래, 역전의 싸발레.
역전의 싸발점이다. 이야, 분노다.
미안해, 어쩔 수 없었어. 이거 진짜 어쩔, 이거 뭐라 하면 나 진짜 고소해. 나는 안 돼. <laughs> 내 부도, 아이씨, 부도 눌러버렸다. <laughs> 아, 나 올라볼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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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볼게 하면 죽였어.
일 등이야.
아, 문어를 맞아.
이, 삼, 사만 주지마. 이, 삼, 사만.
네모나.
이, 삼, 사를 줘버렸네.
아이! 이, 삼, 사 안 줬어. 이, 삼, 사 안 줬어. 이, 삼, 사 안 줬어.
오, 졌어.
그래도 졌잖아.
문어간다, 문어서리.
상대 거, 상대 거.
야, 분노로 치고 그 걸리면 어떡, 떨어지면 어떡해?
미안, 고양이가 키보드 눌렀어.
아,
나이스. 체크 망쳤어.
나로 떨어졌어.
와봐, 와봐.
나이스 나이스.
나 일 등이야, 나 일 등이야.
나 이등.
요, 역시 자기야.
아, 다행이다. 자기야! 해냈다!
역시 자기야.
나 빨라미. 진짜 해냈다. 응애 아가민기 올라가는 중. 퍼킹 빨구. 뻑빨. 삼 등까지 왔고.
나는 약간 팽바지야 맨날.
어.
이거 우리 공격당 뽑았어야 되는데.
공격템이 안 나와.
그게 낙등수에 없어서 그래.
낮은 등수에도 공격템이 안 나오고 윗등수에도 안 나와.
견제가 안 돼. 이기고 싶다며.
응.
차례야.
근데 본인 몇 등 하셨어요 방금?
팔 등이요.
<laughs>
마지막을 장식하자. 점심시간으로.
아 진짜 점심시간 한번 가?
가자.
아 가.
그냥 가.
씨발 거 그냥 점심시간이요.
오, 내 감상 맞았다.
아니 씨부레. 아 좌우 맞춰 세우네. 아이씨.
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.
진짜.
아!
진짜 재미지네.
아, 진짜.
사람이 너무 재미지다 진짜로.
아 짜증난다 진짜. 아, 아, 안녕 아,
안녕.
아 진짜 키보드가 고장난 줄 알았어. 장난이 아니라. 좌우반전이네. 깨달았을 땐 이미 너무 늦었어.
안녕하세요.
문토야, 문토야.
근데 일 승 했잖아. 우리 영 승 있는데.
연습해.
그러니까 우리 우승했잖아 문투야. 뭐해?
기분은 우리가 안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나 너무 슬퍼. 문투야, 넌 왜 슬퍼?
아유, <laughs>
내가 너무 못해서 괜찮아. 나도 아까 못해서 슬펐는데 이기니까 기분 좋더라고.
난 못하고 졌는데 오늘 재밌었음. 안 슬픔. 팀 김재캐 일 등 축하드리고요. 이 등
명명명 팀.
무슨 소리임? 왜 내 팀 왜 뺏어가?
팀 고질라, 삼 등 팀 민크스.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
수고하셨습니다. 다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 고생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일 등 축하드립니다, 김재캐님.